안녕하십니까. 톡톡코인 삼육오 모카골드 경제연구소의 김희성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코인은 바로 Cortex라는 코인인데요. 바로 이 Cortex라는 코인에 대해서 많은 분들께서 익숙하지 않은 코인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일단 Cortex 코인에 대해서 한번 코인마켓캡 순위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면 시가총액 기준으로 했을 때 전체 칠십삼 위를 차지하고 있는 코인이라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억 팔천억 달러에 해당하는 코인으로서 어, 가치의 변화가 있을 수는 있지만 어, 하나의 콜텍스의 가격이 일 점 이이 달러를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일레토스 같은 경우에는 시가총액이 어, 콜텍스에 비해 살짝 높긴 하지만 하나의 어떤 가격이 좀 큰 거를 대비했을 때 어, 콜텍스의 하나의 가격에 이제 일 달러라는 것을 통해서 어, 다소 좀 가치가 좀 낮다라고 판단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이 콜텍스라고 하는 코인은 현재 토큰의 이제 카테고리가 존재해 있는데요. 카테고리를 토큰으로 바꿔서 살펴보게 되면 시가총액 기준의 토큰은 삼십이 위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토-, 콜텍스라고 하는 토큰은, 어, 이더리움을 기반으로 한 플랫폼에서 만들어진 토큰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이 콜텍스라는 코인과 관련돼서도 이 콜텍스라는 코인이 어떠한 목적을 가지고 만들어졌으며 앞으로의 어떠한 방향성을 가지고 개발이 쭉 이어져 나갈지에 대해서, 어, 함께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콜텍스라는 코인은 과연 어떠한 것이냐라고, 어, 궁금해하실 수 있는데요. 바로 블록체인에 있어서의 에이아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최근에 가장 많이 화두가 되고 있는 것이 바로 에이아이라고 하는 주제와 블록체인이라고 하는 주제인데, 바로 이 블록체인 안에서 에이아이가 구현될 수 있는 플랫폼을 만들도록 하겠다. 그것이 바로 콜텍스의 가장 큰 목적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시게 되면 어, The Centralized 에이아이 Autonomous System이라고 해서 분산화된 인공지능 자율 시스템을 지향한다라고, 어, 본인의 어떤 슬로건을 확 달아놓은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어, 암호화폐를 이제 자주 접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 분산화된 용어는 엄청나게 많이 들어보셔서 이제 익숙하실 텐데, 에이아이라고 하는 요 개념과 그리고 이 블록체인이 과연 어떻게 매치가 될 수 있을지 좀 궁금하신 경우가 있을 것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과연 이 블록체인과 에이아이를 어떻게 생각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에게 있어서의 에이아이는 뭐 인공지능이라는 이름으로 알려져 있고, 그리고 블록체인은 어, 사 차 산업을 이끌어갈 어떤 변화의 주, 주, 어, 중요 핵심 부분에 있는 것으로서, 어, 비트코인을 탄생시키고 그 이후에 이 세대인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해서 이더리움을 이제 생산해 내었는데, 이 두 가지가 과연 어떻게 연결이 되어질 수 있을까요?
어, 에이아이 같은 경우는 이제 인공지능이 어, 인간과 같이 사고를 하게 되고 학습을 하게 되고 뭔가 점점 진화되어져 가고 발전되어져 가는 것이 바로 에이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과 같은 모양을 하고 있지만 실상은 사람이 아닌데 마치 사람처럼 뭔가 생각하고 사고하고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계산기를 가지고 에이아이라고 보진 않지만 최근 들어서 이 에이아이가 굉장히 많이 어, 각광받게 됐던 사례가 있었는데요. 어, 몇 년 전에 있었던 바로 어, 이세돌 선수와의 와 알파고에 있어서의 바둑 대결이 이 에이아이로 하여금 전 세계로 어, 주목을 받게 했던 그 이유, 그리고 그 시발점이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이제 선수가 나가기 때문에 우리나라 대부분 사람들도 이제 어, 바둑 구단이 이세돌이 이기기를 이제 바랬었는데 어, 여러 가지 데이터가 계속해서 이제 들어가 있고 그다음에 그 데이터를 바탕으로 계속해서 학습을 했던 알파고가 승리를 하게 되는 어떤 결과로 이제 끝나게 되는데, 이 알파고가 등장을 하게 되고 에이아이가 관심을 받게 되면서 사람들은 에이아이에 대한 어떤 관심도가 증가함과 동시에 어, 에이아이 좀 거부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인간의 어떤 일자리를 빼앗는 거 아니야? 라고 문제의식을 좀 제기하게 되었다라는 것을 좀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에이아이라고 하는 것은 어떠한 분야에서 활용이 가능한지라고 살펴보시게 되면 어, 자동차, 의료, 유통, 금융, 그리고 개인용 로봇 등 다양한 분야에서 살펴질 수가 있는데요. 먼저 자동차부터 살펴보게 되면 어, 현대자동차를 비롯해서 여러 자동차 회사에서 무인 자동차에 대한 연구를 지속적으로 해오고 있습니다. 뭐 현재는 이, 뭐 이 세대, 삼 세대에서 자율주행 자동차까지 이제 개발이 되어진 상태인데, 이 자동차 같은 경우에 이제 궁극적으로 지향하는 바는 운전자가 목적지를 설정했을 때 안전하게 이 운전자가 목적지까지 빠른 시간 내로 도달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인데, 어, 아직까지 이제 뭐 차량에 대한 인식이라던가 혹은 뭐 레인에 대한 인식은 할 수 있으나 뭐, 뭐 앞에 있는 차가 지금 현재 주행 중에 있다라, 있다가 멈춘 차량인지 혹은 고장나서 서 있는 차량인지에 대해서 알 수 있는 명확한 방법은 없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좀 더 개발이 필요한 분야이다. 그리고 의료에 있어서는 이 에이아이가 어, 사람보다 좀 더 많은 양의 데이터를 저장하고 그 데이터를 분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현재 의료 분야에서도 많은 관심을 받고 있고, 그리고 금융에서는 이제 어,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로봇 어드바이저의 어떤 도움을 받아서 자동 매매를 하시거나 혹은 그 어드바이저의 어떤 도움을 통해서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근데 이 로봇 어드바이저는 이제 사람이 봐가지고 어 이거 좀 매수 매도 타임이다 이런 것들 가르쳐주는 것이 아니라 로봇이 봤을 때 수많은 종목들을 막 분석을 해봤더니 어 지금은 뭐 팔 때다, 지금은 살 때다 이런 식으로 시그널을 주고, 혹은 이제 로봇이기 때문에 자기가 알아서 계좌를 운용하는 어떤 경우들이 있는데 그러한 모습에서 에이아이가 활용이 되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있어서의 어떤 인공지능 같은 경우는 앞서 있어 대량 지식의 시대를 열 것이다 라고 이제 주목을 하고 있는데요.
어, 산업혁명이 이제 대량 생산을 가능하게 했고 아이티 혁명이 어, 대량의 정보를 이끌었다라고 한다면 그 여러 가지의 정보 중에서 어, 참과 거짓을 판별을 해서 정말 내, 나에게 필요한 정보들을 막 수집해 줄 수 있는 그런 대량 지식의 시대가 어, 도발, 도달하지 않을까라는 것이 바로 에이아이의 관심 주제라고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알파고 같이 어려운 그런 에이아이뿐만 아니라 어, 보시다시피 우리가 휴대전화를 통해서도 어, 개인 비서처럼 간단하게 어떤 전화를 걸거나 메시지를 보내, 보내라라는 어떤 간단한 명령, 그리고 뭐 날씨가 어떻는지에 대해서도 물어볼 수 있는 것이 바로 에이아이의 개발로 가능한 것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블록체인이 갖고 있는 어떤 장점들은 무엇일까? 자, 이 내용 같은 경우는 아마 이제 이 방송을 보시는 많은 분들께서 어, 정말 많이 들어서 이제 아는 내용이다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 앞에 있는 에이아이와의 어떤 연결성을 좀 생각해 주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블록체인이 갖고 있는 장점들 이제 세 가지를 열거를 해봤는데요. 첫 번째는 비용을 절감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블록체인 기술이라고 하면 분산화되어져 있기 때문에 어떤 중앙 집권적으로 데이터를 저장할 어떤 뭐 서버가라던가 이런 것들이 필요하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앙 서버가 불필요하고, 그렇기 때문에 어, 각각 개개인들에게 어떤 웹망으로서 연결이 되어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보안 관리 비용이 들지 않아서 절감이 되게 되고, 어, 그 사이에 있어서 어떤 발생하는 이익적인 구조들은 다 그거, 그 시스템을 활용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돌아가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좀 이득이 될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특징은 바로 이 블록체인 기능 같은 경우에는 해킹이 불가능하다라는 것인데요. 어, 요 두 번째 특징과 사실 세 번째 특징 같은 경우는 함께 연결시켜서 생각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앞서 봤던 에이아이 기능에 왜 블록체인을 덮어 씌우느냐, 그리고 블록체인 상에서 왜 에이아이의 어떤 발전을 이끌어내느냐, 그것을 왜 콜텍이라는 어, 코인이 하느냐라고 했을 때 가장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가 바로 세 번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블록에 기록된 정보를 수정할 수 없다라는 것인데요. 어, 블록체인에 이제 정보가 입력되게 될 때 한두 명의 노드에 의해서 확인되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여러 주체들에 의해서 끊임없이 확인이 되어지고 정보가 입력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 정보는 수정이 불가능하고 또한 외부 침입자에 의해서 뭔가 수정이 되어지거나 그리고 보안적인 문제가 해결이 되기 때문에 어, 안심을 해도 좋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 블록체인 기술은 현재 우리 사회에서 어떻게 활용이 되고 있느냐? 어, 금융 쪽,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비트코인이라던가 그리고 각각의 은행들에서도 어, 정보들을 갖다가 이 블록체인에 어, 담는 그런 어떤 시도들을 통해서 어, 계좌이체라던가 또 더 나아가서 주식 거래도 이러한 블록체인 기술을 좀 이용하고 있다라는 모습을 살펴볼 수가 있고요.
부동산 문서 기록과 같은 어, 공공인, 공공 문서들 같은 경우도 이 블록체인을 통해서 관리가 되더라. 그리고 다양한 공공 분야에서도 이 블록체인이라고 하는 이 기술을 통해서 어떻게 각각의 산업에서 활용할 수 있을까라고 주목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 에이아이가 과연 어떻게 이제 학습을 하고 사고를 하는지 이제 알아봐야 되는데, 이 에이아이가 어, 이 과거에는 일련의 어떤 식을 가지고 이렇게 대입, 대입을 해놨을 때 뭐 빨강색을 봤을 때는 뭐 레드라고 표시를 해, 뭐 이렇게 간단한 업무였다라고 한다면 이제 고차원적으로 에이아이가 바뀌게 되면서 어, 빨강색, 뭐 노란색, 그다음에 뭐 파랑색 이렇게 뭐 여러 가지 색깔에 대해서 값을 막 주고, 이제 얘가 이 스스로 학습을 한 다음에 어, 뭐 다른 얘네 색깔을 섞어서 이렇게 인풋을 하게 되면 얘는 뭐 빨강색은 몇 퍼센트다, 그 다음에 뭐 파란색은 몇 퍼센트가 합쳐진 색깔이다 라고 얘 스스로가 판단을 해가지고 결과값을 도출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가 정보를 찾지 못했을지라도 가장 가까이 어떤 근사치로 가서 정보를 제공해주는 것처럼 어, 요 앞에 들어가는 데이터가 굉장히 중요하게 되는데, 요 데이터를 과연 어디서 갖고 올 것이냐, 바로 그것이 블록체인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블록체인 안에서 에이아이가 활용이 될 수 있도록 그런 어떤 어, 화폐의 개념으로서 사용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Cortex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어, Cortex의 그래서 어, 메인 목적에 대해서 살펴보면 바로 최첨단의 어, 기계가 학습할 수 있는 모델을 만드는 것이 과연 목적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만이 학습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기계 또한 학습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과연 그 기계가 학습할 수 있는 모델이 구축되는 장소가 바로 블록체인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최첨단의 어떤 기계학습 모델이 만들어지게 되면 어, 그 사용자들 같은 경우는 어, 추론을 할 수 있는데, 어떤 추론을 어떻게 할 수 있냐면 바로 이더리움 기반으로 만들어져 있는 토큰이기 때문에 smart contract라는 어떤 기능을 통해서 어떤 추론을 이끌어낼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갖고 있는 목표 중에 또 하나는 바로 머신 러닝 플랫폼이라고 해서 모델에서 더 나아가 플랫폼까지 실행시키는 것이 목적의 하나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일단은 아직까지 이제 모델이 완전하게 만들어진 형태가 아니기 때문에 어, 모델이 먼저 작성이 되어지고 나서 그리고 플랫폼까지 이제 확장시켜서 개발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한번 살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더리움 기반 체제에서는 이제 분산화된 애플리케이션의 개발이 굉장히 잘 이루어지고 있는데, 그의 하나로서 이 Cortex가 어, 애플리케이션을 개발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머신 러닝이라고 하는 것은 앞서 이제 간단하게 설명해드렸는데 도식화해서 다시 한번 살펴보게 된다면 어, 검토되지 않은 정보와 검토된 정보들 그리고 새로운 정보들이 이 에이아이의 기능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 이 에이아이는 각각의 특성들을 막 추려내게 되고 어, 이 정보 저 정보 이 정보 저 정보 이렇게 막 가져와서 이것이 참인지 거짓인지를 학습을 하게 되고 구별을 하게 됨으로써 어, 자기 스스로 알고리즘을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요게 들어왔을 때는 이렇게 봐야지 라고 하는 본인만의 어떤 체계와 구체화를 시키는 작업을 펼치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그러한 것들이 꾸준하게 학습이 되면 학습이 되어질수록 좀 더 정확한 정보로서 미래를 예측할 수 있더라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Cortex가 가지고 있는 핵심적인 특징은 과연 무엇이냐, 오늘 소개해드릴 Cortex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두 가지의 개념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첫 번째는 smart 에이아이 contract인데요. 이더리움에서 smart contract라는 단어를 굉장히 많이 들었다면 여기에 에이아이를 추가시켜 주시면 된다라는 것이 첫 번째 특징입니다. 그래서 이 smart 에이아이 contract는 단순하게 이제 개인과 개인이 서로 거래하는 것뿐만 아니라 중간에서 인공지능이 딱 와서 정확한 어떤 정보를 제공을 해주고 추론할 수 있게 해주고 어떤 정보를 제공해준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에이아이가 좀 더 많이 활발화될 텐데 그 활발화되는 플랫폼을 이 Cortex라는 코인이 어, 만들겠다라고 하는 것이 첫 번째 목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 목표는 바로 Cortex Virtual Machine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버추얼은 가상의라는 뜻인데요. 이미 이더리움, 이더리움에도 이 이더리움 가상 머신이 존재하고 있는데 이 Cortex라고 하는 것은 아, 아까 말씀드렸던 이 에이아이 contract를 위해서 인공지능을 갖다가 만드는 것을 바로 본인들이 Cortex Virtual Machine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의 약자를 따서 씨브이엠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 씨브이엠은 현재 존재하고 있는 이더리움의 가상 머신과도 굉장히 잘 호환이 되기 때문에 어, 앞으로 어떤 추론 기능이나 이런 것들을 좀 더 개발했을 때 더 활용도가 높아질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런 추론 기능이 과연 어떻게 활용이 되어지는지에 대해서 도식화되어 있는 정보를 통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요 저장 레이어에다가 어, 이, 이 알고리즘을 개발했던 사람이 이 알고리즘을 이렇게 넣게 됩니다. 알고리즘을 넣어 놓게 되면 어, 요 알고리즘 추론이 필요한 사람들이 와서 데이터를 집어넣게 되고 이 알고리즘에서 막 식을 계산한 다음에 이 데이, 필요한 적절 데이터를 이제 받게 되는 구조인데, 과연 이때 드는 생각은 어 그러면 누가 내가 열심히 막 며칠 몇 달 동안 개발했던 알고리즘을 그냥 막 주겠느냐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바로 이러한 알고리즘을 제공해 주는 사람에게 있어서 지급되는 것이 바로 엔돌핀이라고 하는 개념입니다. 이 엔돌핀이라고 하는 개념은 Cortex의 코인과 어, 다른 이제 별도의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어, 요 블록체인 안에 이 스토리지 레이어가 들어가게 되고 이 사용자가 이 정보에 이 정보를 유-, 도출해내기 위해서, 추론해내기 위해서 이 알고리즘식을 사용한다라고 할 때 이 엔돌핀이라는 것을 지불하게 되는데, 이 엔돌핀하고 Cortex는 서로 호환이 되는, 즉 변환이 되어지긴 하지만 우리가 지금 현재 거래소에서 그리고 이 Cortex를 개발하고 있는 쪽에서 어, 활용하고 있는 것은 이 Cortex이고, 만약에 얘가 활용화가 됐을 때 정말 시중에서 막 요러한 어떤 추론 기능이 사용이 될 때는 엔돌핀을 통해서 요 정보를 뺐다 넣었다 할 수 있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만약에 정말 어렵고 추론이 어렵고 그리고 사람들이 내 추론 알고리즘을 너무 많이 사용을 한다. 그렇게 되게 되면 필요로 한 엔돌핀의 어떤 수가 증가를 하게 될 것이고, 그 필요로 한 엔돌핀을 갖다가 내가 화폐로서 교환을 할 때는 이 Cortex로 변환을 하면, 하게 되-, 하면 된다. 근데 현재까지는 이 엔돌핀과 Cortex의 변환 비율이 정확하게 정해지진 않았다. 그래서 현재는 개발 단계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제 추론의 어떤 형태의 메커니즘을 그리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Cortex에 이제 투자한 회사들을 보시게 되면 바로 중국의 가상화폐 어떤 전문 투자 기업인 비트메인이 보이게 되고요. 에프비아이 캐피털을 비롯해서 다양한 캐피털 업체들이 등장을 해 있습니다. 어, 대부분의 이제 중국 기업들인데요. 이 Cortex라고 하는 코인이 이제 중국에서 만들어졌기 때문에 어, 이제 중국에 많은 투자자들이 있다라는 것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전체적으로 이제 암호화폐 이제 많은 관심을 갖고 있는 투자 업체에서 한 만큼 어, 앞으로의 어떤 귀추가 보이고 있는 토큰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Cortex 로드맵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천십팔 년 일 분기 때 이제 이 Cortex라는 코인에 대해서 다양한 어떤 거래소에 상장을 하는 것이 그들의 목표이고요. 어, 올 말에 어, 이제 마이닝에 대한 testnet, 그리고 내년에는 어, 에이아이 contract에 대한 testnet을 설치하는 것이 바로 그들의 목표입니다. 어, 아직까지 이제 이 개발 단계에 있는 것이기 때문에 어, 토큰화가 완전히 변화되어 있지는 않는데, 현재 토큰이었던 어, 이알씨 이, 어, 이십 코인을 갖다가 어, Cortex 코인으로 이제 전환하는 작업도 내년에 어, 진행이 되어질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Cortex 코인 같은 경우는 어, 아직까지 이제 정말 완전하게 개발되어진 것도 아니고 어, 많이 베타 버전이 막 많이 나온 것도 아니지만 어, 일단 중국에서 이제 개발이 되어지고 있다는 첫 번째 특징과 앞서 설명드렸던 어, 투자자들이 이제 캐피털에 많은 투자자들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점, 그리고 에이아이 의 기능을 활용을 해서 블록체인 플랫폼에서 어, 운용이 된다라는 어떤 이러한 점들이 앞으로 이제 투자 가치가 충분히 있을 수 있는 코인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에이아이가 앞으로 계속해서 발전이 되어서 나감에 따라서 이 블록체인 기술과 함께 연결돼서 이제 진행이 되어지는 이 Cortex라는 코인에 어, 한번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던 코인은 Cortex라는 코인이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코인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